이번 시간에는 부정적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이라는 것은 어, 구간을 잘게 쪼개서 그 구간에 대한 어, 잘게 쪼갠 그 구간에 대해서요, 어, 기울기를 구하는, 어, 그러니까 기울기의 함수, 즉 도함수를 구하는 것이 바로 미분입니다. 그 의미는 어, 주어진 함수의 각 점에서 어, 이와 같은 각 점에서의 에, 그 함수의 기울기, 예, 기울기 값이, 예, 기울기의 기울기 값을 나타내는 어, 그 함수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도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도함수라는 것은 원래 함수의 각 지점에서의 예, 기울기를 나타낸다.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미분을 보통 dx, d 이런 형태로 쓰게 되죠. 이것은 델타 x분의 델타, 여기서는 이제 fx 이렇게 되겠죠. 어, 결국은 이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평균 변화율, 다시 말하면 어떤, 어, 어떤 구간에서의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자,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면, 영으로 보내면 이것이 바로 이제 디엑스가 되죠. 아주 작은 변화 구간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순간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이제 fx, 대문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소문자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이것이 이제 미분인 거죠. 미분하면 이제 이와 같이 된다고 하면, 그 적분은 뭐냐면 원래 함수를 구하는 거예요. 도함수가 주어지고 원래 함수가 주어지는 거죠. 자, 위에서 보면 원래 함수가 fx, 대문자 에프엑스고 도함수가 소문자 에프엑스가 되죠. 자, 그랬을 때 적분이라는 것은 원래 에프엑스를 구하는 것을 우리는 어, 적분, 그러니까 부정적분이다. 특별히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이것을 어, 이, 이 기호로 표현하면 앞에 있는 적분 기호를 쓰고 그 다음에 디엑스가 붙죠. 디엑스를 붙여서 이와 같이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도함수에다가 적분 기호를 붙여서 디엑스를 해서 어, 이와 같이 표현하게 되죠. 자, 뒤에 있는 것은 이제 적분 상수라 그러는데요. 자, 이것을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어떤 상수를 붙이면 항상 이것을 미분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관계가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부정적분을 좀 더 정의를 해보겠는데요. 어, 함수 대문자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소문자 에프엑스라고 하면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죠. 그렇죠? 어, 원래 fx, 대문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소문자 에프엑스가 어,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대문자 에프엑스를 소문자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또는 원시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자, 표현하면 이제 수식으로 어, 수학으로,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이와 같이 정의가 되는데요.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자, 에프엑스, 소문자 에프엑스가 피적분 함수, 어, 그 다음에 x를 적분 변수, 그 다음에 c를 어, 적분 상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앞에 적분 기호 있죠. 어, 이것은 어떤 뜻이냐면 sum이라는 글자를 이제 이렇게 s잖아요. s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쓴 것이 바로 이제 이 적분 기호가 되고요. 어, 이것을 영어로는 이제 integral이라고 얘기하고 어, 우리말로는 이제 적분이라고 읽습니다. 어, 그랬을 때 이, 이 부정적분, 어, 이 소문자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구하는 것을 어, 우리는 어, 에프엑스, 소문자 에프엑스를 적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적분하는 방법을 우리는 적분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자, 이러한 관계가 아, 미분과 아, 미분의 미분하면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랬을 때 적분은 이와 같이 정의가 됩니다. 이 부정적분이죠. 부정적분이 되고요. 자, 적분상수 c가 붙는 것은 양변에 미분하면 적분과 미분은 없어지죠. 이 기호가 없어지고 이게 여기에 이제 dx, d 이렇게 붙기 때문에 자, 위와 같은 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c가 없어집니다. 양변에 미분을 하면. 자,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가 붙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을 어, 적분한 것을, 소문자 에프엑스를 적분한 것을 다시 미분하면 어, 이것이 예, 이 에프엑스, 소문자 에프엑스가 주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적분기호와 미분기호가 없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미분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분을 먼저 하면 미분한 결과는 f prime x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을 이제 적분하는 거예요. 다시 적분하면 이것은 이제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적분상수가 뒤에 붙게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이것을 미분합니다. 미분해 보면 어, 이것이 육 엑스가 되겠죠. 자, 육 엑스가 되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것은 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은 육 엑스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왜냐하면 이걸 미분하면 이와 같이 되니까 어, 거꾸로 육 엑스는 어, 삼 엑스 자승 플러스 일은 육 엑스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와 같은 예는 적분하고 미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적분하고 어, 적분을 먼저 했죠. 그 다음에 적분상수가 나타났고 미분하면 어, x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적분기호와 미분기호가 마치 상쇄되는 것처럼 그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미분을 먼저 하면 미분을 먼저 했죠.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하면 적분상수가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부정적분의 기본 공식을 보겠는데요. 우리가 미분법의 기본 공식을 생각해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k를 상수를 적분하면, 부정적분하면 어, 이 케이엑스가 되죠. 어, 그러니까 거꾸로 케이엑스를 미분하면 이와 같이 되니까 어, 이와 같이 어, 당연히 이와 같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 x의 n승, n승을 부정적분하면 n분의 일을 어, 내려서 역수를 취해주고요. 그 다음에 n에다가 일을 더해줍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걸 미분하면 이와 같이 반대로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적분상수 뒤에 붙여주고요. 어, 그 다음에 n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안 돼야 됩니다. n이 마이너스 일이면 이것은 어, 이 엘엔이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엘엔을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어, 이와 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x의 마이너스 일 승은 x분의 일이잖아요. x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엘엔을 미분하면 엘엔을 x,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이거를 x분의 일이 나타나니까, 그죠? 자, 거꾸로 x분의 일을 부정, 부정미분하면 ln 절대값 x가 아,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상수가 붙어 있는 경우는 상수를 적분기호 바깥으로 어, 빼낼 수가 있고요. 자, 두 함수의 덧셈, 뺄셈 한 부정적분은 각각 함수를 부정적분해서 더한 것과 어, 같습니다. 자, 이 부호가 각각이 이제 에, 어, 같은 순서다 그런 얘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와 같이 되고요. 자, 예를 들어보면 자, 아래에 있는 이, 이 부정적분을 구할 때 에, 각각을 부정적분하는 거죠. 각각을 부정적분해서 요 기호들을 다 덧셈이나 뺄셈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 이 상수를 묶어냈고 이와 같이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거는 x의 제곱이니까 어, 하나 더 해야죠. x 하나 이를에다 일을 더한 후에 이와 같이 역수를 취해주고 여기도 역시 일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와 같이 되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x 일 플러스 일에 일분의 일에 x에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와 같이 나타나고요. 자, 여기는 사는 사엑스가 되고 적분상수를 붙여주게 되겠습니다.
자, 초월함수의 부정적분을 보겠습니다. 어, 삼각함수나 어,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런 등등을 이제 초월함수다 이렇게 얘기하죠. 다 다항함수 또는 뭐 분수함수 이런 다른 함수들이 있는데 에, 그 외에 어떤 초월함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이것의 부정적분은 역시 이제 미분의 반대가 부정적분이니까 어, sin x의 부정적분은 마이너스 코사인 x죠. 왜냐하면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x를 부정적분하면 sin x가 되죠. 어, 그 다음에 secant x의 제곱은 어, 탄젠트 x가 되고요. 자, 이와 같이 쭉 어, 되게 됩니다. 자, 나머지들도 뭐 탄젠트 x를 부정적분하면 음, 마이너스 ln 코사인 절대값 x가 되고요. x의 절대값이 되죠. 어, 절대값 아, 코사인 x. 그 다음 코탄젠트 x를 부정적분하면 ln 절대값 sin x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의 x승을 부정적분하면 이의 x승 플러스 c가 나오고요. a의 x승을 부정적분하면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ln a가 아, 나타나게 되죠. a의 x승이니까 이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어, 요 위에 두 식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식하고 요 식하고 이런 식들을 아마 자주 만나게 될 거고요. 다른 어, 공식들도 어, 종종 나타납니다. 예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부정적분을 구하는 건데요. 어, 이것의 부정적분을 구하는 방법은 어, 일단 전개를 해서 어, 다항함수 형태로 만들었죠. 여기에서 그대로 어, 부정적분을 해주게 됩니다. 어, 이것은 어, 이니까 아, 이에다가 일을 더해서 삼분의, 그죠? 삼분의 일, 삼분의 일하고 x에 이에다가 일을 더해서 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나타나고요. 두 번째는 x의 일 승이잖아요. 일이라는 게 표시가 안 돼 있죠. 어, 그래서 생략을 해서 쓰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일에서 이분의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오가 되고요. 계수가. 이거는 그대로 x가 붙죠. 그리고 어, 적분상수 c가 아, 붙습니다. 어, 다음은 어, 루트 x분의 일을 부정적분하는 거죠. 루트 x분의 일은 먼저 지수로 표현하면 어, 루트 x라는 것은 지수로 표현하면 어, x의 이분의 일 승이에요. 루트라는 것이 의미가 지수로 표현했을 때 어, 그렇게 되고 어, 이것을 이제 에, 이 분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분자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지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부정적분 공식을 그대로 넣으면 어, 일을 더해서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서 앞에 역수를 취해주고 계수에 넣어주고요. x에다가는 어, 지수에다가 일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어, 이것은 아래쪽을 계산하면 이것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인데 어, 위에 또 일이 있으니까 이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것은 일 나누기 이분의 일 해서 일 곱하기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가 나타났고요. 자, 여기는 이분의 일 승이죠. 그러니까 루트 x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분상수를 붙여줬습니다. 어, 또 다른 예제인데요. 어, 이것을 부정적분하면 어, 먼저 x분의 삼은 어, 이 lnx가 되죠. 어, lnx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삼 ln 아, 절대값 x 이렇게 나타났고요. 자, 두 번째 이것은 어, x의 제곱은 제곱은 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까? 어, 이것은 x의 제곱분의 일을 표현하면 이것은 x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이와 같이 표현되니까 이것은 이제 일을 더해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해야죠. 그래서 이와 같이 됐고요. 그 다음 여기에는 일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아, 그래서 계산하면 아, 이와 같이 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가 돼서 이와 같이 예, 나왔고요. 적분상수로 붙여줬습니다. 자, 여기에 삼각함수의 예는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먼저 어, integral 해서 하나로 쓸 수 있죠. 하나로 쓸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나로 쓸 수 있죠. 이렇게 하나로 쓰는데 우리가 이 공식 혹시 기억하세요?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어, 사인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x는 일이다. 이 공식 알죠? 자, 그러면 이것을 전개를 하면 이걸 전개를 하면 sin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x의 제곱, 그죠? 플러스 이 sin x 코사인 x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 sin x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이 없어져요. 없어져서 그리고 이것은 일이죠. 이것도 일이고요. 일이니까 이가 됩니다. 그렇지? 이. 이 dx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부정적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합성함수의 적분법을 공부하기 전에 먼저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합성함수가 x가 있죠. x가 u로 이와 같이 대응되고 u는 y로 대응되는 이런 함수인 거죠. 이런 함수를 이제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U를 gx, 그 다음에 y를 fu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면 이것을 한꺼번에 쓰면 u를 이와 같이 여기다 넣으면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합성함수죠. X가 들어가면 gx에 의해서 u가 계산이 돼서 u가 다시 f의 정의역으로 들어가서 y가 되는 이제 그런 함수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어, 도함수는 이와 같이 구했습니다. dx, dy는 어, y에 대해서 u로 먼저 미분하고 또 u에 대해서 x로 미분하죠. 그래서 마치 이게 어, 이, 이 약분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죠. u에 대해서 먼저 미분하고 u를 다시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이렇게 하죠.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 한꺼번에 쓴 거죠. 자, 그러면 어, 이것을 미분할 때 이것을 u로 넣죠. u로 넣고 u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어, 그러면 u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와 같이 예, u에 대해서 미분했죠. 삼이 삼이 내려오고, 그렇죠? 삼이 내려오고, 어, 삼이 먼저 내려와서 이분의 일이 됐고, 어, 그 다음에 이승이 됐는데 u 대신에 요걸 넣었죠. 요걸 넣고 그 다음에 d, 에, dx du를 하면 에, 이것이 이가 되죠. 그래서 이가 돼서 이렇게 에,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어, u에 대해서 미분한 것, 그 다음에 어, 이것은 x에 대해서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것, 이것을 이제 표현해 주고 있고요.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은 이와 같이 이제 하게 되겠습니다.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적용한 것이 바로 치환적분법이 되는데요. 어, 이와 같이 에, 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이와 같이 y나 에프엑스가 되어 있을 때 x를 지티의 형태로 놓게 되면, 자, 이것을 양변에 미분하면, 미분하면 dx, 어, 왼쪽은 dx가 되고 오른쪽은 dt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에, 이렇게 미분이 됩니다. 어, gt, dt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것을 어, 그대로 이제 넣게 되면 어, 이것을 어, 부정적분을 표현했죠. 그리고 이제 dx를 어, 요, 여기를 어, x 대신에 예, 여기다 넣었죠. 어, x 대신에 지티를 넣고 x 대신에 그 다음 dx는 요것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나타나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우리는 어, 치환적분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앞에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그대로 적용한 이제 그런 어, 예가 되는 거죠. 여기서는 어떻게 합성함수가 됩니까? t가 t가 x로 어, 어, 이 대응하고 x는 y로 대응하는 이런 합성함수죠. 이런 합성함수를 어, 이와 같이 부정적분에도 그대로 적용해서 이와 같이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자, 제곱을 부정적분 하려고 할 때 이와 같이 되겠죠. 이것을 어, 이 이엑스 플러스 일을 t로 놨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미, 미분에서는 합성함수 미분에서 u로 놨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그냥 t로 어, 새롭게 이제 놓게 되는데요. 자, t로 놓으면 에프티는 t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x는 x는 지티에서 이와 같이 됩니다. 이걸, 이거를 이제 x는 형태로 표현했죠.
자, 이렇게 놓, 되니까 어, 이 t는 아, x는 x는 이분의 일을 곱하고 일을 넘겨서 이와 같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됩니다. x는 형, 형태로 표현하면 어, 그리고 이제 미분하면 어, dt dx 어, 요거를 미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고요. 어, 그, 그래서 이제 dx는 dx는 이분의 일 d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거를 t로 바꿨죠. T로 바꿨죠. 그죠? T를 넣었습니다. 그죠? T를 넣었고 그 다음에 dx도 이제 dt 형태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dx를 이와 같이 어, dt 형태로 바꿔주게 되고, 자, 이것을 이제 적분해 주면 됩니다. 이제 t에 대해서 적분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자, 이건 이제 t에 대해서 어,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 어, t의 삼승 이렇게 되겠죠. 적분하면. 그래서 이와 같이 적분상수를 붙여주게 되고요. T에다가 원래 t로 놨던 이것을 넣어주면 이와 같이 부정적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합성함수의 미분법에서처럼 똑같이 이제 해주게 되는데, 에, 좀 차이점은 뭐냐면 이 d, dx라는 게 있잖아요. dx를 dt로 바꿔줘야죠. 그렇죠. 이렇게 바꿔주기 위해서 어, 여기서 이제 미분을 해서 어, 이것을 넣어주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하는 것이 치환적분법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와 같은 형태로 되어 있죠. 어, 이것을 우리가 이제 t로 놓으면 되겠죠. 그죠? T로 놓으면 그 다음에 이걸 양변의 미분 x와 t로 미분하면 어, 왼쪽은 dx, 이디엑스가 되고 오른쪽은 dt가 되죠. 자, 우리가 지금 미분을 할 때 어, dt, dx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지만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각각 나누어서 dx와 dt를 나누어서 표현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차피 이 dx와 dt라는 것은 그죠? 아주 짧은 변화죠. 아주 영에 가까운 변화예요. 자, 변화고 dx. 그러니까 종속 변수와 아, 이 독립 변수를 좀 구별할 필요가 있죠. 여기서는 dt가 아, 독립 변수고 dx가 종속 변수죠. 자, 그런 것을 이제 잘 어, 좀 이해할 필요는 있고요. 하여튼 이렇게 나눠, 나눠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t로 놨기 때문에 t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dx를 바꾸면 dx는 여기서 dx는 이분의 일 dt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t에 대한 식으로 다 바꿨죠. 어, t에 대한 식으로 바꿨는데 이것은 t분의 일은 ln 절대값 t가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적분이 됩니다. 어, 그리고 t는 이엑스 플러스 일 다시 예, t 대신에 이것을 넣어준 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잘 보시면 어, 이 두 번째 것은 조금 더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데 x제곱 플러스 일을 t로 놨죠. 그러면 이제 이것을 미분을 하게 되면 어, x제곱은 이엑스가 되죠. 이엑스 dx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dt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t로 놓잖아요. t로 놨는데 남는 것이 이제 요거에 남죠. 그렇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남는데 여기에서 어, 미분을 하니까 x dx가 나타나죠. 그래서 x dx는 하면 x dx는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dt가 되죠. 그래서 요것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적분을 쭉 해 나가고 t 대신에 다시 이렇게 넣을 수 있죠. 자, 그러니까 t로 놨을 때, t로 놨을 때 이것을 양변에 미분을 하면 요 차수가 하나 낮은 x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이것을 아는 거죠. 알기 때문에 이것을 t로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안 그러면 이게 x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t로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t로 놓으면, 이것을 t로 놓으면 x dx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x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t로 분모를 t로 놓고 부정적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인데요. 어, 이것을 부정적분하는 거죠. 어, 이것을 부정적분하는데 예, 이것도 가만히 보니까 이거를 t로 놓으면 t로 놓으면 어, 양변에 이제 미분을 하면 어, 이엑스 dx dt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없어집니다. 그렇죠? 없어지기 때문에 어, t로 놓고 그 다음에 e dx, ex dx 요 부분이 이제 이와 같이 바뀌죠. 그렇게 해서 어, 이것을 그대로 부정적분할 수가 있습니다. t로 어, t에, t에 대해서 어, 부정적분하고 t 대신에 다시 예, 원래 거 이의 x승 플러스 이를 넣어주면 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좀 미리 알기 때문에 이와 같이 예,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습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탄젠트 x는 어, 이것이 코스, 탄젠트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다라는 사실을 알죠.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놓으면 어, t로 놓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dx는 dt 이와 같이 sin x dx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없어지게 되죠. 자, 요거를 t로 놓, 놓고 sin x dx는 여기에서 어, 여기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dt가 여기서 x 요 대신에 들어가게 되죠. 자, 그리고 t에 대해서 어, 부정적분하면 t분의 일은 음, ln 절대값 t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어, t 대신에 에, 이게 t 원래 t를 어, 코사인 x로 놨잖아요. 그 t 대신에 다시 x에, x로 어, 바꿔주게 되면 코사인 x가 들어가서 이와 같이 예, 최종적으로 얻게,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어, 부분적분법인데요. 어, 우리가 두 함수의 곱의 미분법의 공식을 기억하고 있죠. 두 함수가 이렇게 곱의 형태로 되어 있을 때 미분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해주고 더하기 앞에 거, 어, 앞에 거에다가 어, 뒤에 함수를 어, 미분해 준 것을 곱해 주죠. 자, 이와 같은 게 되는데, 자, 이것을 양변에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은 이제 없어지겠죠. 미분이 미분하고 부정적분하고 없어지고 오른쪽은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이것을 어, 이것을 어, 이와 같이 요거는 형태로 요거는 형태로 놓으면 이것을 이쪽으로 어, 이항해 가겠죠. 자, 이와 같은 공식이 얻어지는데, 자, 이것을 잘 보면 어, 요 이거 요 두 함수의 곱의 예, 곱의 적분이죠. 부정적분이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나요? 어, 여기에서 먼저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가 에프엑스로 바뀌었으니까 앞에 거 적분한 거죠. 그 뒤에 거 써준 거고, 마이너스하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됐죠? 부정적분하고 앞에 거를 적분해주고 뒤에 거를 미분해줬죠. 이런 형태로 어, 어, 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어, 미분하기 쉬운 것을 지엑스로 놓고 그 다음에 적분하기 쉬운 것을 에프프라임엑스로 놓아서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지만 감이 잘 안 오죠. 그래서 예를, 통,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면은 이의 x승 곱하기 sin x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것을 부분, 어, 부분적분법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는데요. 어, 적분하기 쉬운 것을 에프프라임으로 놔야 되겠죠. 그리고 미분하기 쉬운 것을 어, g로 이렇게 놓으면, 그렇죠? 이 공식이 그거죠. 부분적분법 공식인데, 자, 이렇게 놓는 거죠. 이렇게 놓으면 어, 에프프라임엑스를 부정적분하면 이것은 어, 이엑스승이 되고, 그 다음에 지엑스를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죠. 자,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부정, 부정적분하고 뒤에 거 곱해주고 마이너스하고 어, 부정적분하고 미분해줬죠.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에서 또 한 번 합니다. 뒤에 적분이 또 한 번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또 한 번 더 에프프라임엑스 어, 적분하기 쉬운 것을 이엑스승 요걸 했고, 코사인 x, 어, 이 코사인 x를 어, 지엑스로 이렇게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다시 이 부정적분하면 이것은 어, 부정적, 어, 부정적분하고 적분하고 곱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어, 마이너스 해야죠. 마이너스하고 어, 부정적분하고 뒤에는 어, 이 미분해줘야죠. 미분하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여기 플러스가 다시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것을 어, 풀어서 어, 가만히 보면은 어, 왼쪽하고 여기 오른쪽하고 여기 같게 있는 거죠. 같게 있어서 이것을 이쪽으로 이항합니다. 이항하면 여기 마이너스 기호가 있잖아요. 마이너스 기호가 있기 때문에 이항하면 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이 integral 이렇게 되죠. 이엑스승 sin x dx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되는데 양변에 이를 나눠주면 이와 같이 정리가 되죠. 요, 요 부분이죠. 그렇죠? 자, 그렇게 정리가 돼서 이의 x승을 묶어내면 이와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부, 부분 적분법은 하나는 어, 적분하기 쉽고 하나는 미분하기 쉬운 이런 형태의 함수꼴로 되어 있는 어, 그런 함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것을 어, 부정적분을 하는 방법은 어, 이와 같이 부분적분법을 이용하면 어, 쉽게 에, 적, 어, 부정적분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